하나, 둘, 셋.
돌격! 안녕하세요, 크레용팝입니다. 네, 가격을 내 맘대로 결정하는 신개념 최저가 쇼핑 타임세일 상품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랜덤 down up 방식 새로운 쇼핑을 경험하세요.
가격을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 신개념 쇼핑 타임세일에서 새로운 쇼핑을 경험하세요.
가격을 내 맘대로 결정하는 쇼핑몰 타임세일에서 여러분 알뜰 쇼핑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배우 민송아입니다. 저도 랜덤 타임세일에서 저렴하게 물건 많이 구입하고 있는데요. 최고예요.
안녕하세요. 팝 아티스트 낸시 랭입니다. 제가 요새 새롭게 알게 된 웹사이트가 있는데요. 랜덤 타임 세일이라는 웹사이트예요. 최저가로 제가 이렇게 터치할 때마다 그 가격이 랜덤으로 정해져서 정말 최저가로 살 수도 있는 그런 행운의 기회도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여러분도 한번 접속해 보시고 원하는 상품 최저가로 구입해보는 행운 받아보세요. 앙!